얼마 전 옛날 직장 선배를 만났습니다. 선배, 요즘 왜 이렇게 활기차 보여요? 선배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나는 잘 지내는데 우리 집은 좀 달라. 남편 말이야. 퇴직하고 나서 하루 종일 소파에만 누워있어. 처음엔 좀 쉬라고 했는데 이제는 그게 무서워지더라. 선배님의 남편은 대기업에서 일 잘하기로 유명했던 분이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퇴직 이후 그의 하루는 이렇게 흘러갔다고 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대충 식사, 티비를 켜고 소파에 누워있다가 깜빡 잠들고, 점심은 대충 때우고, 오후엔 유튜브 몇 개 보고, 운동은 해야지 하면서도 결국 미루고, 저녁엔 또 티비. 그렇게 며칠이 흐르고 몇 주가 지나고 어느 날 밤 혼잣말처럼 말했습니다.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지? 그래서 저는 선배에게 물었습니다. 선배는 어떻게 지내는데요? 선배는 나는 지금 하루가 너무 바빠. 아침엔 산책 나가고 요가도 다니고 도서관 글쓰기 모임도 나가. 오후엔 수채화 배우고 가끔 봉사도 하고 퇴직은 끝이 아니라 나를 찾는 시작이더라고. 같은 집, 같은 나이, 같은 시기. 하지만 완전히 다른 삶의 리듬이었습니다. 선배는 조용히 제게 말해주었습니다. 퇴직은 시간이 많아지는 게 아니라 의도가 사라질 수 있는 위험한 시기야. 하루하루가 뭘 해야 할지 모르겠고 그냥 흘러가는 게 편해지면 무너지는 거거든. 나도 초반엔 힘들었는데 딱 세 가지 질문을 매일 스스로에게 했어. 오늘 나는 내 몸을 움직였나? 오늘 나는 내 머리를 써봤나? 오늘 나는 누구와 마음을 나눴나? 이 세 가지가 모두 아니오인 날은 다시 루틴을 조정했다고 했습니다. 저는 놀랐습니다. 그 말이 단순한데도 너무 정확했기 때문입니다. 선배는 이렇게 하루를 구성하고 있었습니다. 첫째, 몸을 위한 루틴. 오전 여덟 시 산책 이십 분, 요가 수업 주 이 회, 주 삼 회 이상 헬스와 피티. 둘째, 머리를 위한 루틴. 매일 아침 오늘의 한 줄 목표 쓰기, 책 필사 또는 글쓰기 모임 참여, 주 일 회 온라인 강의 수강. 셋째, 관계를 위한 루틴. 퇴직한 동기들과 주기적인 만남, 주말엔 지역 봉사활동. 이런 삶을 통해 선배의 말은 루틴을 세우니까 하루가 다시 살아나더라. 내가 다시 나 같아졌어. 선배는 지금 퇴직 이후가 인생에서 가장 바쁜 시기라고 말합니다. 하고 싶은 것이 많고 만나는 사람도 많아졌고 하루하루가 살아있다고 느껴진다고 했습니다. 한창의 때에 힘들었던 남편이 정신없이 바쁘다가 한순간 퇴직이 되자 일단 쉬고 뭔가를 해보려니 심적 상실감을 겪게 된 것이었겠죠. 어두운 터널을 지나고 있는 남편을 향해 선배는 바라는 것 없다며 조만간 자신과 같이 중년의 활기를 되찾기 바란다고 했습니다. 그저 옆에서 기다려준다고요.
같은 상황인데 왜 이렇게 다를까요? 차이는 퇴직 전 바쁜 가운데 나의 퇴직을 미리 생각해보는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선배는 퇴직 이후를 쉼이 아니라 다시 설계하는 시간으로 재인식하신 것이지죠. 지금의 선배와의 대화에서 이 한 말이 계속 마음에 남습니다. 퇴직은 나를 쉬게 하는 시간이 아니라 내가 누구인지 다시 만드는 시간이다. 남의 일이 아닙니다. 뭐 큰 계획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어느 순간 우리가 직장을 벗어나 버린다는 가정을 생각해서 나의 하루를 어떻게 무엇을 향해 어떤 순간으로 채워야 하는지 현실적인 고민과 계획을 지금 당장 세워보는 것. 저는 오늘부터 저의 매일의 루틴에 내가 퇴직 후 하고 싶은 것을 퇴직 전인 지금부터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살펴보고 당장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퇴직 후면 늦어요. 지금부터 그런 삶을 미리 살아보는 연습이 된다면 퇴직 후 어떤 두려움 없이 여전히 행복하고 성장하는 삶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